샬롬. 6월 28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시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시편 3편 3절에서 6절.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일제강점기 때 독실한 기독교인이요 의사였던 박관준 장로가 있었습니다. 그는 일제의 신사참배 강요와 종교단체법 추진에 크게 분개하여 조선 총독에게 강력한 진정서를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일본의 부당한 정책에 대해 지속적으로 항의했던 분이었습니다. 1939년 3월 22일 그는 의사당 방청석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대사명이다 라고 소리치며 진정서를 뿌렸다고 합니다. 그는 결국 현장에서 체포되어 해방을 몇 달 앞두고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에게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명이 없는 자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 사명이 크건 작건 관계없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물이요 은혜요 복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명이 주어진 자에게는 사명을 이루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3절에서 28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사명에 대해 어떻게 그 사명을 책임지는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우리의 달려갈 길과 사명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고자 하는 열망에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방인의 선교사로 세움을 입었지만 동족에 대한 각별한 관심과 사랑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할 수만 있으면 자기 백성인 유대인들에게 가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성령이 이미 바울에게 예루살렘에서 당할 환난에 대해 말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동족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자신의 동족을 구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가겠다는 굳은 의지와 열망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감수하며 나가겠다는 바울의 강한 결의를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의 달려갈 길과 사명은 철저한 헌신 속에 이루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 모든 것에 자신을 던짐으로 이겨냅니다. 이러한 철저한 헌신이 있었기에 바울은 그의 전 생애에 역동적인 복음 전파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헌신이 있을 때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이 아름다운 열매로 맺히게 됩니다.
성령의 역사는 이러한 철저한 헌신 속에 충만히 이루어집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제자들이 기도에 온전히 헌신할 때 성령이 임하시고 놀라운 복음 전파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을 보았기에 헌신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이어서 또한 헌신하지 않고는 가슴이 타는 것 같아서 그는 그의 모든 삶을 다해 복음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러한 헌신 속에 아름다운 복음의 열매가 맺히게 된 것입니다. 셋째, 우리의 달려갈 길과 사명은 피로 사신 교회를 섬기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명이 자기의 유익이나 명예나 업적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그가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부르심과 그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했고 또 자신이나 그의 양떼를 돌보는 데도 모범이 되었습니다. 그 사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명자 곧 자신이 달려갈 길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위해 어떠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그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주께 받은 사명을 위해 철저한 헌신의 본을 보였습니다. 셋째, 그는 사명자로서 자신과 자신의 양떼와 교회를 돌보는 모범을 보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된 자부심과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헌신하며 끝까지 사명자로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천국에서 의의 면류관을 쓰고 환하게 웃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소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복음을 삶으로 증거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성령 충만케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